하나만 제대로 알자. 영알남의 1분 영어. 오늘은 영어 단어 get입니다. get. 사전에 의미가 수십 가지가 나와요. 이거 다 언제 다 외우고 앉아있냐고. 그래서 요거를 얻다라고 이해하면 절대 안 됩니다. 머리 아프게 외울 필요 절대로 없다고 했죠. 영어 단어는 big picture만 알고 있으면 쉬우니까. Get은 움직이는 그림을 가진 단어입니다. 움직이는 그림이요. 한번 알아볼게요. 대화 중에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원어민들이 I got it, I got it. 내가 get 움직였다는 거죠. It 네가 한 말로, 상대방의 말로 움직였다. 그래서 이해했다, 알아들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. 그리고 이런 표현도 있죠. I got a feeling. 내가 get 움직인 건데 그게 어디로 움직였죠? Feeling. 느낌으로 움직인 거죠. 그러니까 느낌 받은 거죠. feel 받은 거죠. I got a feeling you're hiding something. 내가 움직였는데 느낌으로 움직였는데 그게 뭐죠? 너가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느낌으로 내가 움직였어. 그러니까 너 숨기고 있는 것 같은 feel이 와. 자, 한국에 오는 외국인들이 우리한테 가장 많이 물어볼 수 있는 말 1위. How can I get to Gangnam Station? 강남역을 get 얻는다가 아니에요. How can I, 내가 어떻게 get 움직일 수 있느냐, to Gangnam Station, 강남역으로. Get의 그림 느껴지시죠? 건강이라든지 상황의 움직임 이런 변화에서도 get을 쓸 수가 있습니다. I'm getting better. 점점 좋아지고 있어. Getting, 난 움직이고 있어. 어디로요? Better, 더 나은 곳으로. 그러니까 더 나은 곳으로 내가 상태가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더 나아지고 있는 거겠죠. 움직이는 그림을 가진 get. You got it?
What's the trick? I wish I knew. I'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. And I know you wonder too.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, and I run right back to you.